최평숙이라고 했었거든, 거기에.
유아, 유아세례?
유아세례 처음에.
어. 그게 누구예요?
그게 아마 최선숙이가 평숙이가 아닐까. 왜냐면,
아, 이름을 그렇게 썼어요?
평숙이가 선숙 이름이.
예. 그,
어, 당, 당연히 그, 당연히 당연하게 남아 있었겠지.
평숙이가
맞으면 평숙이는
평, 평숙이는 교회를 안 나왔잖아. 나왔나, 옛날에?
저 이름이 큰오빠랑 아들들 셋 다 이름 두 개라.
예. 예.
그러니까 저 선숙이가
아,
근데,
원본이고 그 다음에 뭐지?
정목이.
정목이란 것은 그 뒤에 이 지었어.
예. 그도 아니고.
큰오빠.
아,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이 당회록 보, 보니까, 유아 세례를 처음 받은 사람이 최평숙이라 해야 돼. 최평숙이라고. 그 평숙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음,
둘째.
별, 별도로 있긴 있어요, 이름이.
아니, 있긴 있어요.
아니
아,
있는데, 일가, 일가.
이간디 네가 평숙이라.
음,
네가 평숙이라.
일가인데, 교회도 안 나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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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분이.
아,
그, 그 집안이.
어, 어.
음.
그 집안이 교회가 안 나오는데, 최평숙이라고 나보다 한 살인가 자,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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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아요. 나이가. 한 살인가 작은데 최평숙이야. 근데 최평숙이가 있어요, 있기는. 근데 이제 우리 일가인데 저 교회, 아, 저, 동네 제일 꼭대기에 살아요.
거기가 도착해서 영천 왔는데.
아, 우리, 우리 갈게?
예, 옛날에 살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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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다 나왔지. 옛날에 살았는데,
아니, 전화가 말,
음,
그게 최평숙이 집이에요.
말수가 작아지고 어떡하지, 그냥.
아,
지금은 몰라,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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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사는지 뭐 부산 사는지 모르겠는데, 한데
기름 안 박아, 아무래도 말수가 작아지고.
음,
그 사람이 있어서 내가 어디서 보니까 최평숙이가 유아세례가, 그 혹시 나, 나?
그래, 알았어.
혹시 내가 최선숙이가 아닐까.
아, 음.
아니, 그런 게,
그래서 내가, 응.
그 한번 하- 확인해 봐야
아니,
한번 봐볼게요.
되겠군.
예.
하긴 하자네.
음.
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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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숙이, 선숙이를 처음에 지었는데, 야, 중간에 뭐도 이름 나쁘다 해갖고,
예, 예. 정화, 준숙이, 정화, 정목이, 뭐, 그렇죠.
아, 정화, 정목이, 큰오빠 이름도 또, 또 있어.
음. 예, 예, 예.
그러다 결국 치숙이라, 이게 치숙이, 준숙이, 충숙이, 선숙이 이렇게 숫자로 들어갔는데, 강치아재가 너무나 아, 외마들 이름이
충숙이, 선숙이. 음, 음.
어, 여자 이름이야?
여자 이름이라고 전부 다 정태, 큰오빠가 정태라.
아, 아, 아,
아,
정태, 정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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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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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 우리 저, 가운데,
맞아요, 정화. 정, 정화는 충숙이지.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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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숙이는 모르겠어요.
몰라. 그, 근데 이제 얘는 정목 있었어.
음,
정목이. 음.
그때는 이제 두 번째 이름이라.
예.
얘, 얘, 이름, 이제 선숙이는 호적 이름, 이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응.
얘 치숙이도 호적으로 다 되더만.
음.
그,
우리 아, 아버지도, 아버지도 이름이 그신데, 결국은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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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니까,
제 진욱, 진욱.
저, 진욱이다가, 말년수다가,
그래, 맞아요.
음.
근데, 야, 진욱이가, 이제, 이게 이제 말년수란 게 아버지가 애 아들로 내려게 말년 살라고 말년수를 지었대.
호적은 많을 수고.
음.
<laughs>
아, 이름이 네 자네요. 만년수.
예, 예, 예.
어, 그렇게 말하자면, 그게 결국은 호적으로 들어가더라고.
그 이제 근데 평소에는 우리 저 노회에서는 최진욱 장로님 그랬어요.
그렇죠. 공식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
공식으로.
교회도 그렇게 돼 있어.
네, 최진욱.
네. 칠십일 년 영감집에도 그렇게 돼 있어.
예.
네.
계속 최, 이게 호적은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부르는 최진욱 장로님.
음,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마 최, 최, 최평숙이가 아니고 최선숙이가 아닐까.
이게 선숙이라.
음.
아니, 아니, 근데
그 유아세례, 유아세례자.
근데 거기 어, 유아세 때, 유아세 때 이제 그렇게 했는 것 같지.
유아세례가, 유아세례가 최평숙이가 돼 있어서 가지고, 최평숙이는 우리 교회를 안 나왔어요.
음, 한번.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안 나왔는데, 이상하다.
알았어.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왜 최평숙일까?
이제 팽숙이라는 사람이 야살 때 아들이, 응?
음. 어, 이제 올, 오신다, 오신다. 이제 오신다.
음.